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월 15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레위기 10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10장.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말씀의 제목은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않은 다른 불을 담아 분향한 아론의 두 아들이 죽게 된 사건을 설명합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었던 나답과 아비후는 제사장으로 아침마다 성소에 있던 분향단의 향을 주님의 말씀대로 정해진 방법대로 분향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각기 자신의 향로를 가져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향로에 분향하지 않았고 분향에 사용된 불도 제단에 붙어있던 하나님의 불이 아닌 다른 불을 담아 주님께 분향했습니다. 이것은 이들의 실수가 아닌 처음부터 고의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지 않은 그들의 범죄임을 깨닫게 됩니다. 철저하게 말씀을 지키지 않아 다른 불로 분향했던 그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불로 그들을 죽음으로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아들을 잃어버린 아론에게 모세를 통하지 않고 직접 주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 말씀의 내용은 제사장들이 회막에서 봉사할 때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길 경우 죽음의 심판이 임할 것임을 엄히 경고하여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의 역할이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는 것인데 술에 취할 경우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될 것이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나답과 아비후가 주님의 말씀을 고의적으로 지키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포도주와 독주로 인해 분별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과연 우리에게 포도주와 독주는 무엇인지 묵상하게 됩니다. 누군가는 돈 때문에 말씀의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되고 누군가는 권력과 명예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고의적으로 불순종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과연 나에게 있어 말씀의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포도주와 독주는 무엇인지 주님의 말씀을 통해 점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주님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분별력을 잃어버리지 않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간직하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의 분별력 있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제사장의 사명을 주님 안에서 온전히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도주와 독주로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고의적으로 주님의 말씀을 어긴 나답과 아비후를 보게 됩니다. 주님, 고의적으로 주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포도주와 독주로 말씀에 대한 분별력을 잃어버린 두 명의 제사장들을 보며 과연 나에게 포도주와 독주는 무엇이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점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제사장으로 거룩하고 정결하게 날마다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